안녕하세요. 장재기 목사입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최고의 날입니다. 여러분, 최악의 상황에서도 최고의 기회를 찾아내는 것이 영적인 통찰력이거든요. 이 시간 기도하는 성도님 안에 이 영적인 통찰력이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50장 20절 말씀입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아멘. 아프리카 케냐의 이문미 선교사님이 오래전에 허리가 안 좋아가지고 수술하려고 입원했었다고 합니다. 근데 허리를 숙이면서 구석구석 그 청소하시는 그 아주머니를 보는데 그 아주머니가 너무 부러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아주머니에게 아주머니는 마음껏 돌아다닐 수 있으니까 너무 좋겠어요, 이렇게 말을 건넸는데 그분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분도 아픈 곳이 있었는데 수술할 비용 200만 원이 없어가지고 지금 수술을 못 받고 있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 말에 우리 이문미 선교사님께서 그럼 수술하시라고 하면서 그 돈을 마련해서 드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한 10년 정도 시간이 지나고 나서 선교사님의 그 지인이 어느 날 그 기도원에 있는데 옆에서 이문미 선교사님의 설교를 어느 분이 듣고 있길래 이 설교하시는 분 아시냐고 이렇게 물어봤더니 그분이 뭐라고 대답하시냐면 저는 솔직히 이분이 어떤 분인지 잘 모른다고. 그런데 이분이 저에게는 생명의 은인이에요. 왜냐하면 제가 수술비가 없을 때 이분이 저에게 수술비를 대주셨거든요. 그 당시에는 제가 하나님 믿지 않았는데 이분에게 수술비를 받고 너무 고마워서 그때부터 하나님을 믿게 되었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문미 선교사님이 그 얘기를 전해들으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로마서 8장 28절 말씀이 깨달아졌다는 거예요. 내가 아픈 것은 좋은 일이 아니지만 그러나 그 일로 인해서 한 영혼이 구원받았다면 이것은 선한 일이다. 내가 겪는 고난을 통해서 영혼이 주께 돌아오게 되면 그 고난은 의미 없는 고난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고난이다. 이걸 깨닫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럼 요셉이 형들에 의해서 노예로 팔려가고 보디발 아내의 그 농락으로 인해 억울하게 감옥에 가고 또 도움을 베풀던 사람들이 자신을 잊고 배신합니다. 그런데 요셉이 오늘 그 형제들 앞에서 뭐라고 얘기하죠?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꿔주셔서 오늘날과 같이 많은 백성들의 생명을 구원하려 하셨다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고난까지도 사용하셔서 선을 이루십니다. 어떤 위기도 기회로 바꾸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인생에 세 번의 기회가 있다고 하는데요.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은 요셉의 인생에 계속해서 새로운 기회를 주셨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오늘 고난받는 성도님의 삶을 다스리고 계십니다. 성도님의 삶을 인도하고 계십니다. 성도님을 힘들게 하는 사람들, 힘들게 하는 그 일들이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모든 것을 선으로 바꿔주시고 성도님을 통해서 놀라운 일을 이루실 거예요. 그 선하신 주님을 신뢰하는 오늘 우리 이 시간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에는 저를 따라 한번 믿음으로 선포하겠습니다. 내 인생에는 수많은 기회가 찾아옵니다. 한 번 더 고백하겠습니다. 내 인생에는 수많은 기회가 찾아옵니다. 네, 너무 잘했습니다. 맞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수많은 기회를 가지고 우리를 찾아오실 것입니다. 이 시간에는 우리 따라하는 기도책을 펴시고 저와 함께 소리내어서 한 목소리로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기도. 주님, 위기의 순간이 닥쳐올 때 어리석게 주변을 탓하기도 하고 끊임없이 자책하며 주저앉아 있기도 했습니다. 조급한 마음에 섣부르게 행동해 상황을 더 나빠지게 했습니다. 주님, 위기의 순간에 가장 먼저 주님께 달려가 엎드리는 겸손한 마음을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와 주님의 지혜와 주님의 인도를 구하는 영적인 민감함을 주시옵소서. 주님, 당장 이 상황에서 벗어나지 못한다 해도 낙심하지 않겠습니다. 헤쳐나갈 방법이 전혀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겠습니다. 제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일은 하나님께서 어찌하시겠다는 뜻이기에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도하는 일에 다시 힘쓰겠습니다. 기뻐하고 감사하는 일에 열심을 내겠습니다. 오늘도 선한 삶을 살아가고 계속 꿈을 향해 달려가겠습니다. 주님, 제가 슬픈 일을 겪지 못했다면 위로자 되시는 하나님을 어떻게 만날 수 있었겠습니까? 제가 아프지 않았다면 치료자 되신 하나님을 어떻게 알 수 있었겠습니까? 제가 외롭지 않았다면 하나님이 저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어떻게 느낄 수 있었겠습니까? 제가 가난했기에 채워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었고, 거대한 성벽이 저를 가로막고 있었기에 성벽을 무너뜨리는 하나님을 볼 수 있었고, 제가 물에 빠졌기에 물 위를 걷는 기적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고난이 있었기에 기적이 있었습니다. 주님, 주님의 허락 없이는 참새 한 마리로 땅에 떨어질 수 없다 하셨는데, 고난이 있다는 것은 주님께서 허락하셨다는 것이고, 주님께서 허락하셨다면 분명히 주님의 선한 계획이 있음을 압니다. 주님은 최악의 상황까지도 가장 좋은 기회로 만드는 역전의 하나님이시기에 지금은 끝을 알 수 없는 이 일조차도 놀라운 기회로 사용하실 것을 믿습니다. 마귀는 저의 죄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났다고 정죄하고 하나님께서 저를 버렸다고 조롱하지만, 주님은 저의 죄를 이미 십자가에서 용서하셨고 주님의 사랑에서 저를 끊어낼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말씀하셨습니다. 마귀는 제가 가난하고 굶주리고 빚에 쪼들리며 비참하게 살기를 바라지만 주님은 제가 넉넉히 나누고 베푸는 풍성한 삶을 살기 원하십니다. 제 삶은 마귀의 뜻대로 되지 않고 주님의 뜻대로 될 것입니다. 주님, 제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는 선한 목자 되신 주님께서 언제나 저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이 끝난 상황에서도 새로운 시작을 여시고 위기조차도 기회가 되게 하시는 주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면 이해할 수 없는 고난도 해석이 되고 감당할 수 없는 시련도 뚫고 나가고 최악의 시간도 가장 좋은 기회로 한순간에 뒤바뀌었습니다. 주님과 함께 이 고난을 뛰어넘는 기적의 주인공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 돌아보니 제 삶에 일어난 모든 일이 우연이 아니라 축복이었습니다. 이제 어두움은 사라지고 빛 가운데로 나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위기를 기회로 바꾸시는 예수님의 놀라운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이 시간에는 우리 조용히 침묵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성도님을 사랑하신 그 하나님께서 성도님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계시거든요. 우리 그 모습을 마음속에 그려보면서 우리 조용히 침묵으로 기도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너무 잘하셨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우리는 내일 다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